안녕하세요. 영화 포스터로 말해요. 금휘수입니다. 어느덧 4월도 다 가고 가정의 달 5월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어쩌다 아스널입니다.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유쾌한 영화인데요. 영화 포스터를 보면 활짝 웃으며 헹가래를 받고 있는 이 소년. 이 소년이 바로 주인공 테오 역할을 맡은 말룸 파킨입니다. 아스날 입단 꿈에 부풀어 있는 아빠를 실망시킬 수 없었던 12살 테오는 아빠, 나 아스널에 뽑혔어요! 라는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. 이는 앞으로 벌어질 예측불허의 스토리를 예고하는데요. 테오의 아스널 입단 소식에 온 마을은 축제 분위기에 들뜨고 테오와 아빠는 아스널 입단을 준비하며 전에 없던 가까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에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작은 소년 테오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갑니다. 또 세상을 깜짝 속인 발칙한 입단 사기극이 시작된다 라는 카피에서 테오의 거짓말이 불러올 큰 파장을 암시하며 이목을 집중시킵니다. 가정의 달 5월, 12세 축구소년의 발칙한 입단 사기극이 시작됩니다. 봄기운과 함께 유쾌한 웃음을 선사할 영화 어쩌다 아스널 많이 기대해주세요. 지금까지 아나운서 금희수였습니다.